수도권 교회들의 현장 예배 중단에 대한 형평성 논란이 제기되는 가운데 교회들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최근 SNS에서 트랜스젠더들의 일 인 방송이 젊은 층을 파고드는 가운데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내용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굿티비가 정기 개편을 맞아 지난달부터 선보인 나의 삶 나의 노래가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한국선교사멤버케어네트워크가 해외 선교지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교사들을 돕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현장 예배 중단이 이번이 세 번째라는 것 보도해드렸습니다. 이번 거리두기 사 단계 격상으로 인한 조치가 다른 생활 필수 시설과의 형평성을 고려하지 않은 방역 지침이란 비난의 목소리가 여러 곳에서 나오는데요. 정부의 조치에 대한 교회의 입장들을 들어봤습니다. 박은결 기자입니다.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격상으로 이 주간 수도권 내 주일과 주중예배, 새벽 예배가 비대면으로 전환되고 교회가 주관하는 모든 모임과 행사, 숙박이나 식사가 전면 금지됩니다. 참석 제한 인원에서 제외하겠다던 백신 접종자도 예외는 아닙니다. 현장 예배 중단에 교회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리두기 일 단계의 경우 좌석수의 삼십 퍼센트, 이 단계의 경우 이십 퍼센트로 축소해 대면 예배를 허용했었는데 거리두기 격상 전에도 열 시까지 운영 가능했던 다중이용시설이 사 단계에서도 동일한 기준을 적용한 것과 비교하면 교회에만 강도 높은 조치를 내린 게 아니냔 겁니다.
상가도 이렇게 다 뭐 영업을 다 하고 우리는 또 비대면으로 딱 끊어버리니까.
상가 운영도 일부 제한은 되지만 교회는 완전히 막아버리는 것이어서 일부 교회들은 막막함을 토로했습니다. 지난해 팔월과 십이월 교회 방역조치 강화 방안으로 현장 예배에 문이 닫힐 때마다 작은 교회들은 비대면 예배를 위해 촬영 장비와 시스템을 갖추려고 고군분투해야 했습니다. 목회자들은 당시 성도와 헌금이 줄어들면서 건물 임대료를 내지 못했던 아픔이 다시 떠오른다는 반응입니다.
예, 월세 내지 못하고 그 지하 예배당에서 나왔고요. 다 가에서 보증금은 찾지 못하고 그냥 나왔거든요.
온라인 예배는 이제 못했었죠. 코로나 이후에 많이 축소가 됐죠.
그동안 대부분의 한국교회가 방역에 성실하게 협조해온 만큼 생활 필수 시설과의 형평성을 고려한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사 단계 진입은 정부의 책임인데 이걸 또 소상공인이나 아니면은 우리 교회에다가 압박을 해서 활동을 못하게 하는 것은 비합리적이다. 교회가 그동안 노력한 그런 결과도 있기 때문에 단계를 올리는 과정에서도 정부가 교회는 자율성에 맡겨주면 좋겠다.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도 성명을 내고 선별적 방역의 부당성을 밝히는 데 힘쓸 것이라며 예배 제한을 멈춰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편으론 비대면 예배 방침이 정해진 이상 정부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며 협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히는 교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하던 많은 프로그램들을 전혀 못하게 돼서 교회적으로 타격은 있죠. 예수님께서 먼저 섬기셨다는 마음 갖고 그냥 우리가 먼저 낮아지자는 마음 갖고 예배 온라인으로만 진행을 했고요.
예수님도 세상에서 미움을 받으셨고, 그래서 늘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거, 교회라는 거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교회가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믿음과 그리고 믿음에 따른 어떤 삶으로 나아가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방역당국의 지침에 한국교회가 적극적으로 협력해온 만큼 당국도 교회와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해법 모색에 나서야 할 걸로 보입니다. GOODTV NEWS 박은결입니다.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한 트랜스젠더들의 일 인 방송이 늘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도를 넘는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내용이 그대로 방송되면서 아동 청소년들에게 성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심어줄 수 있다는 건데요. 천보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인터넷 방송인이 가슴 성형수술 이야기를 꺼내다 이내 몸매가 드러나는 옷으로 바꿔 입고 나옵니다. 시청자들의 후원이 쌓여갑니다. 조회수는 삼십이만 회가 넘었습니다. 트랜스젠더의 개인 방송입니다. 최근 트랜스젠더들의 개인 방송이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통해 젊은 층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한 트랜스젠더의 방송 채널은 구독자가 오십사만 명에 달합니다. 문제는 개인 방송 중 도를 넘은 음담 패설입니다. 지나치게 과격한 발언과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내용도 누구나 아무런 제재 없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엔 성전환 수술에 대한 과정이나 성생활, 심지어 성매매에 대한 내용까지 서슴없이 공개합니다. 방송을 시청한 청소년들은 멋있다는 반응입니다.
주위 친구들이 <laughs> 방송을 많이 보는데 그렇게 트랜스젠더인 게 밝히는 게 멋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다 보니 해당 방송 시청자도 우려의 목소리를 냅니다.
이런 문화에 대해서 많이 어, 관심을 가지고 볼 수 있는 보고 있는 콘텐츠긴 한데요. 아동이나 청소년들이 규제 없이 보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콘텐츠에 대한 제약이 필요하지 않나.
특히 자녀를 둔 부모의 걱정은 더 큽니다.
학생들이 그걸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없는데 그걸 규제할 수 있는 규제도 아무것도 없어요. 본인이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참 문제죠. 그래서 아무튼 뭐 부모로서 이제 저도 걱정이 많습니다. 예.
썸네일 자체가 워낙 자극적이다 보니까 뭐 저도 일단 고등학생 아들도 있고 뭐 대학생 딸도 있는데 굳이 성인이 봐도 나 부끄러운 건, 나 부끄러운 건데 일단 성장기 아이들한테는 좋지는 않다고 보이죠. 그게 자극적이니까 일단 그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전문가들은 트랜스젠더들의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개인 방송이 아동 청소년들에게 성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심어줄 수 있다며 비판적 시각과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그 미디어 생활 속에서 제대로 향유하는 법들을 교육받지 못하고 그런 기준들이 아직은 부족한 것 같아요. 어, 이러한 유튜브 콘텐츠에 대한 바람직한 소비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보다 분명한 christian의 성에 대한 교회 가르침들, 이와 같은 것들이 병행되어야.
인터넷 방송인들이 에스엔에스상에서 무분별한 콘텐츠를 쏟아내지 않도록 적절한 규제가 시급해 보입니다. GOODTV NEWS 천보라입니다.
굿티비가 정기 개편을 맞아 새 프로그램들을 선보인 지 한 달이 흘렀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지친 사람들을 찬양으로 위로하는 나의 삶 나의 노래는 매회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박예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칠 일 방영된 나의 삶 나의 노래 촬영 현장입니다. 예배사역자 레베카 황과 씨씨엠 듀오 다윗과 요나단의 황국명 씨가 출연한 이날 방송은 프로그램 삼 회 만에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시청률 조사기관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해당 프로그램은 아이피티비 기독교 채널 가운데 시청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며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같은 시간 티비를 켠 시청자의 절반 이상이 기독교 채널 중 굿티비 프로그램을 시청했다는 의미입니다. 당시 유입된 시청자만 만 명이 넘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나의 삶 나의 노래는 남녀노소를 불문한 전 세대가 찬양으로 하나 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기독교 음악을 대표한 가수부터 케이팝 스타 출신의 신인 가수까지 다양한 세대의 씨씨엠 가수들이 출연해 찬양 뒤에 숨겨진 진솔한 삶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무리하게 연습하다가 성대결절에 걸렸어요. 다시는 노래 못할 거라고, 어쩌면 말을 못할 수도 있다라는 그 절망적인 순간에 제가 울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신 노래예요. 나의 삶이고 나의 생명이고 그렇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어려워진 요즘, 출연자들은 나의 삶 나의 노래가 시청자들에게도 큰 힘과 위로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저 말고도 또 여러 가지 색깔을 가지신 분들의 삶과 그 삶에서 나오는 그 노래들을 담음으로 인해서 보시는 분들의 그 삶의 노래들이 또 아름답게 지어져 갈 수 있도록 함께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서 너무 기대되고.
찬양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마음을 가장 빨리 만지는 무기가 아닐까 싶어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 여전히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기억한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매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방영되는 이 프로그램에는 씨씨엠 가수 박요한 목사와 장상미 등이 출연해 감동적인 찬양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방송분은 굿티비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GOODTV NEWS 박예리입니다.
한국 선교사 멤버케어 네트워크 케이엠씨엔이 해외 선교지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교사들을 돕기 위한 선교사 멤버케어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케이엠씨엔은 선교사 파송부터 현지 사역을 체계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교회나 단체, 사역자들을 교육하기 위해 이번 프로그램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주제 강의에 나선 카리스 교차문화학연구원 문상철 원장은 선교사들이 겪는 어려움과 멤버케어의 필요성에 대해 공유했습니다. 문 원장은 선교사들의 삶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고난에 대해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면서 어느 곳에서도 말할 수 없는 선교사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경청과 기다림, 수용 등의 자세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선교사 멤버케어 교육은 온라인 화상회의 플랫폼 줌을 통해 진행되며 아세아 연합신학대 김종구 교수와 횃불 트리니티 상담센터 유희주 멤버케어 팀장 등 다양한 분야에서 멤버케어 사역을 담당한 전문가들이 강사로 나섭니다. 김부겸 국무총리가 십삼 일 총리 공관에서 한국 종교계 지도자들과 긴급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간담회에는 한국교회 총연합 소강석 대표회장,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이홍정 총무를 비롯해 각 종교계 대표들이 참석했습니다. 김 총리는 신도 간 접촉을 최대한 자제하고 방역수칙도 철저히 준수하도록 교계 지도자들이 이끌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에 종교계 지도자들은 개편된 거리두기 지침을 안내하고 있다며 정부의 방역정책에 적극 협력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아세아 연합신학대학교가 최근 아신대학교로 교명을 변경했습니다. 아신대는 학교 이름을 바꾸기 위해 지난해 사월부터 설문조사와 설명회, 주요 위원회, 교수회의, 이사회를 거쳐 교명을 변경하고 교육부의 최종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번 교명 변경은 기존의 아세아 연합신학대학교를 줄여서 부를 때 통상적으로 아신대로 사용했던 친숙함을 유지하면서 기존 교명의 단점을 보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가 청소년 생명나눔 홍보단 온택트의 일 기 온라인 수료식을 마쳤습니다. 전국에 있는 십칠 세에서 십구 세 청소년들로 이뤄진 온택트 홍보단은 지난 두 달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장기기증 희망 등록 방법과 장기기증의 중요성 등을 올리며 생명 나눔 가치를 홍보했습니다. 박진탁 이사장은 앞으로 더 많은 청소년들이 장기기증을 더 쉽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온택트 이 기 모집은 다가오는 칠월 말부터 삼 주간 진행됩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십삼 일 영 시 기준 대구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서른일곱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 가운데 열다섯 명이 주점 관련 확진자입니다. 주점 관련 확진자들은 구미, 경산 등 경북 지역에서 지인들을 만나 여섯 명의 연쇄 감염 확진자를 낸 것으로 추정됩니다. 김대영 대구광역시 시민건강국장은 대구시는 사 차 유행 단계에 있다며 시민들에게 사적 모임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대구시는 십사 일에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 여부와 세부 조정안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최저임금이 구천백육십 원으로 결정되면서 문재인 정부의 최저임금 만원 공약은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정부는 육천 원대이던 최저임금을 출범 첫해 십육 점 사 퍼센트의 인상률을 기록하고 이듬해에도 십 퍼센트 넘게 인상시켰습니다. 그러나 최저임금 인상으로 사회 곳곳에서 부작용이 나타나 올해에는 역대 최저 인상률인 일 점 오 퍼센트에 그친 바 있습니다. 김부겸 총리는 코로나십구로 매우 어려운 위기 상황이라며 대승적 차원에서 결정을 수용해 주실 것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초중등 교육과정을 심의하는 과정에 학생과 지역사회 인사의 의견을 반영하도록 한 교육과정 심의회 규정 일부 개정안이 십삼 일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교육부는 학생과 지역사회 전문가 등 참여위원회를 통해 교육과정 심의회에 참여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한 교육과정 심의회 규정 개정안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교육과정 심의회는 학생과 지역사회에서 활동하는 각 분야 전문가 육십 명 이내로 구성된 참여위원회를 신설해 교육과정과 관련한 의견을 수렴하게 됩니다. 십이 일 저녁 서울의 밤 최저기온이 이십육 점 삼 도로 올해 첫 열대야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첫 열대야였던 팔월 사일보다 이십삼 일 빠릅니다. 열대야는 오후 여섯 시 일 분부터 다음날 오전 아홉 시까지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 이상 유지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기상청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오는 십오 일까지 낮 기온이 삼십이 도 이상으로 오르고 습도가 높을 것으로 전망된다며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GOODTV NEWS 전하평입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일본 방위성이 해마다 발간하는 국가안보 보고서인 방위백서를 통해 독도 영유권 주장을 또 내세웠습니다. 십삼 일 발표된 방위백서를 보면 일본은 독도가 일본 고유의 영토라고 주장하면서 일본 주변 해공력 경계 감시 상황, 주변국 방공 식별권을 보여주는 등 각종 지도에 독도를 다케시마로 표시했습니다. 일본이 방위백서로 독도 영유권을 주장한 건 고이즈미 내각 시절인 이천오 년 이후 십칠 년째입니다. 이에 우리 국방부는 일방적 기술에 관해 강력히 항의하며 시정을 요구했습니다. 호주에서 십이 일부터 방영을 시작한 삼십 초짜리 광고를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광고는 호주 정부가 코로나십구 상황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제작한 것으로 한 젊은 여성이 병원에서 산소 호흡기를 달고 거친 숨을 내쉬고 있는 모습과 함께 백신을 예약하란 문구를 보여줍니다. 젊은 층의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의도로 읽히지만 호주 백신 계획에 따르면 사십 세 미만은 백신 부족과 접종 자격 미달 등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광고 논란에 대해 스콧 모리슨 호주 총리는 생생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미얀마 군부가 아웅산 수치 국가고문에 부패를 비롯한 네 개 범죄 혐의를 추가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십이 일 미얀마 군부가 수치 고문을 만달레이 법원에 기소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수치 고문의 변호인단은 추가로 기소된 이유는 파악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새로운 혐의가 적용되면 수치 고문은 앞으로 세 개 지역에서 재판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아웅산 수치 고문은 지난 이월 군부 쿠데타 이후 가택 연금됐으며 공무상 비밀 엄수법 위반 등 군부가 제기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제프 베이조스 아마존 이사회 의장이 이끄는 블루 오리진의 우주비행이 미국 항공당국의 승인을 받으면서 우주 관광 시대가 본격화할 것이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외신들에 따르면 미국 연방항공국은 블루 오리진이 개발한 로켓형 우주선 뉴 셰퍼드의 유인 우주비행을 승인했습니다. 뉴 셰퍼드의 비행은 오는 팔월까지 유효하며 텍사스주 서부 사막지대에 있는 발사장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비행은 이달 이십 일 이뤄지며 베이조스 의장과 그의 남동생을 비롯해 팔십이 세 여성 월리 펑크, 경매를 통해 티켓을 낙찰한 고객 한 명이 탑승한다고 외신은 전했습니다. GOODTV NEWS 김민주입니다.
성 정체성에 혼란을 줄 수 있는 일 인 방송 문제 보도해드렸습니다. 감수성이 예민한 청소년 시기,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방송은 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청소년 교육을 위해 올바른 가치관이 자리 잡도록 이를 심의할 제도적 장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